파일을 여시면 총 다섯 개의 파일이 있습니다. 공일 번 먼저 여시고 동글락 드라이버를 열어서 실행을 시킵니다. 다음 Next, Next. 자, 위에 것을 체크한 다음 Next를 눌러주시고 컴퓨터 사양과 구동에 따라 버퍼링이 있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지금 이 화면을 fast를 돌렸어요. 다음 Finish. 자, 다음 뒤로 간 다음 이 번을 실행시킵니다. 파일이 엄청 많은데 쭉 내리시면 가운데쯤에 파란색으로 setup 파일이 있어요. 응용, 응용 파일이고요. 자, 그것을 실행시키시면 됩니다. 자, 동의함 누르시고 Next, Next. 자, 역시 속도가 조금 걸리는데 저는 이 화면을 fast로 돌렸습니다. 자, 마침을 누르신 후 이번에는 퀵타임을 깔으셔야 되는데, 자, 퀵타임을 실행시키신 후 저는 이미 깔려 있어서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은 안 깔려 있을 경우 실행을 시켜서 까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사 번 Mir 설치 파일 실행인데요. 설치 파일을 클릭 후 Next. 자, 영문과 한국어 버전이 있는데 영어 버전으로 까시는 게 용이합니다. 다 깔리고 나면 Finish. 다 깔고 나면은 바탕화면에 파일이 두 개가 생성이 되는데 Mir 아이콘 모양의 파일과 매뉴얼이 두 개가 깔리게 됩니다. 매뉴얼은 여러분 그 Mir 사용법인데 조금 어려우니까 보실 분은 보시고 안 보셔도 무방합니다. 자, 프로그램을 실행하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 동글키가 없기 때문에 그냥 바로 오케이를 누르신 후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. 그러면 정상적으로 Mir 파일이 설치가 끝났습니다.